잃어버린 문명의 중심지 고대 세계의 거대 도시. 인류 역사의 초기 고대 세계에는 수십만 명의 인구를 자랑하는 거대 도시들이 존재했습니다. 이러한 도시는 문화와 경제의 중심지로서 찬란한 문명을 꽃피웠습니다. 우르, 메소포타미아 남부에 위치한 수메르 문명의 중심지로 기원전 2100년경 인구가 약 10만 명에 달했습니다. 우르는 지구라트와 같은 거대한 건축물로 유명하며 고대 세계의 중요한 상업 및 종교 중심지였습니다. 우르는 유프라테스강 근처에 자리 잡고 있어 교통과 농업이 발달했으며 이곳의 수로 시스템은 당시 도시 설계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지구라트는 신과 인간을 연결하는 장소로 여겨졌으며 도시 주민들의 신앙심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우르는 기원전 4세기까지도 중요한 도시로 남았으며 현재 고고학자들이 그 유적을 통해 고대인의 생활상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바빌론, 메소포타미아의 대표적인 도시로 기원전 1700년경 인구가 약 6만 명에 달했습니다. 바빌론은 함무라비 법전으로 유명하며 고대 세계의 법과 질서를 확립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바빌론은 상업과 문화의 중심지로 수많은 학자와 장인들이 모여들었던 도시입니다. 이곳은 이슈타르 문과 같은 아름다운 건축물로 유명하며 공중정원은 네부카드네자르 2세의 통치 아래 건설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바빌론은 이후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 정복되었지만 그 유산은 이후 문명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테베, 고대 이집트의 수도로 기원전 1400년경 인구가 약 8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테베는 카르나크 신전과 룩소르 신전 등 웅장한 건축물로 유명하며 이집트 신왕국 시대의 정치, 문화, 종교의 중심지였습니다. 테베는 나일강을 따라 위치하여 농업이 번창했으며 이곳의 파라오들은 막대한 부를 축적해 신전을 건설하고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특히 테베의 왕가의 계곡에는 화려한 무덤들이 발견되었으며 이는 이집트의 사후 세계에 대한 믿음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테베는 후대 이집트 역사에서도 중요한 도시로 남았습니다. 아바리스, 고대 이집트의 도시로 기원전 1600년경 인구가 약 10만 명에 달했습니다. 아바리스는 힉소스 왕조의 수도로 알려져 있으며 이집트 북동부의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아바리스는 이집트와 서아시아를 연결하는 무역로의 중심지로 다양한 문화가 융합된 독특한 도시였습니다. 이곳에서 발견된 유적들은 이집트뿐만 아니라 히타이트, 미노스 문명의 영향을 보여줍니다. 힉소스 왕조가 몰락한 후에도 아바리스는 중요한 군사적, 경제적 거점으로 남았습니다. 멤피스, 고대 이집트의 수도로 기원전 3000년경 설립되어 기원전 2250년경 인구가 약 3만 명에 달했습니다. 멤피스는 이집트 통일 이후 최초의 수도로서 행정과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멤피스는 피라미드 시대를 열며 이집트의 강력한 왕권을 상징하는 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이곳은 조각과 건축 기술이 발전한 곳으로 많은 신전과 거대한 조각상이 세워졌습니다. 멤피스는 1000년 이상 동안 이집트의 정치적, 종교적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우루크, 메소포타미아의 초기 도시로 기원전 3500년경 인구가 약 1만 4천 명에 달했습니다. 우루크는 인류 역사상 최초의 대규모 도시 중 하나로 쐐기문자의 발명과 함께 문명의 시작을 알린 곳입니다. 우루크는 경제적, 종교적 중심지로 길가메시 서사시의 배경이 된 곳입니다. 도시를 둘러싼 거대한 성벽과 신전을 통해 우루크의 강력한 권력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 고고학자들은 이 도시에서 많은 유적을 발굴하여 초기 문명 연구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니네베, 아시리아 제국의 수도로 기원전 700년경 인구가 약 10만 명에 달했습니다. 니네베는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 중 하나로 거대한 성벽과 궁전으로 유명했습니다. 니네베는 아시리아 제국의 정치적, 문화적 중심지로 세계 최초의 도서관 중 하나인 니네베 도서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시리아와 바빌로니아의 문서들이 보존되어 고대 근동 문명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카르타고, 북아프리카의 해상 무역 중심지로 기원전 3세기경 인구가 약 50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카르타고는 지중해 무역의 중심지로 번영하였으며 로마와의 포에니 전쟁으로 유명합니다. 카르타고는 군사적 강국으로서 유명했으며 특히 항만 시설은 당대 최고의 기술력을 보여줍니다. 카르타고는 로마 제국에 의해 파괴되었지만 그 유산은 북아프리카 문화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로마, 고대 로마 제국의 수도로 기원전 1세기경 인구가 약 100만 명에 달하며 당시 세계 최대의 도시였습니다. 로마는 법률, 건축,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현대 문명의 기초를 마련하였습니다. 로마는 도로망과 수도 시스템이 발달하여 이러한 기반 시설은 오늘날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콜로세움, 판테온 등 고대 로마의 건축물은 로마의 영광을 상징합니다. 앙코르, 캄보디아의 크메르 제국 수도로 12세기경 인구가 약 100만 명에 달했습니다. 앙코르는 앙코르 와트를 비롯한 거대한 사원 단지로 유명하며 동남아시아 문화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앙코르는 고도로 발전된 수로 시스템과 관개 기술을 통해 농업 생산성을 극대화했으며 이는 대규모 인구를 부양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도시는 인류 문명의 발전을 이끈 중심지였습니다. 그 유산은 지금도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